뭐야? 어? 깜짝아. 어라? 떠상이 갑자기 왜 떠? 나 갑자기 뭐 몬스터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떠상 근데 에메랄드가 없는데 어떡해. 야, 떨어져. 끈을 얻었다. 시끄러우니까 보내버리고.
저 확장하러 가려고요.
벌써요?
1,000원밖에 안 해요.
진짜요? 헐.
네, 1,000원에 밀 한 개 해야겠지?
당장 가야겠다. 섬 확장은 한참 걸리겠지 해가지고.
저도 그럴 줄 아는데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그죠?
벌써 완료됐다. 다음 것도 한번 봐야겠다. 밀 2개에 2,000 출은해요?
얼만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돈 있어서 저 바로 할 수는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작물을 못하니까 당장 농사 지으러 가.
오. 섬 확장 얘기 안 꺼내셨으면은 아예 안 쳐다봤을 것 같아요. 섬 크기가 8로 확장되었습니다. 장날이 2일 후네. 광산 티켓. 아, 다이아 곡괭이를 지급해주는구나. 철이다. 아, 그냥 한 자리에서 파면 되겠다. 광산 이용시간 끝났다. 자, 과연? 석탄 한 세트하고 25개, 철 22개, 금은 14개밖에 안 나왔고 다이아 4개. 안녕하세요. 거래요? 이거 뭐요? 뭘 원하시는 거지? 응? 아니에요? 그냥? 헐, 천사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늘 한 세트 됐다. 곰팡이. 광산 티켓. 못 참지. 바로 가. Netherite! 헐! 고대자네! 다이아 7개, 철 조각 한 세트 됐고 석탄 또 한 세트 됐네? 이거 모아놓은 것들. 석탄 2세트 됐다. 고대잔에 4개. 쏠쏠한데? 철주개 하고 강화석. 아! 와, 어떻게 저기로 떨어지냐? 어떻게 이렇게 떠날 수가 있어? 어떻게 이렇게 날 떠나? 어떻게 그래? 내가 지켜. 내가 허수아비 대타다. 허수아비 하나에 1,000원인데. 아. 광산 티켓! 달려. 광산월드 얘도 일단은 퀘스트 취소해 놓읍시다. 저거 때문에 계속 퀘스트 저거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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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뜨니까. 엥? 뭐야 이거? 에? 이게 왜 들어와 있어요? <laughs> 와, 버그다. 없어졌다, 없어졌다. 강화할 수 있다. 강화합시다. 3,000원. 아. 아! 아! 아, 내 3,000원! 아, 이걸 실패하냐? 아이씨, 까마귀! 아! 허수아비 당장 가져와. 이 정도면 못 가져가겠지. 이 정도면 거의 부두술 아님? 이 정도면 무서워서 사람도 못 오겠다. 홈이 부서지지 않음 옵션이 붙어있지 않으면 교환받아야 된다. 좀 이따가 요거 리콜 받으러 갑시다. 치즈 API 저거 설정해주시는 동안 기다리려고요. 등록해주셨군요. 테스트.
유저가 입력한 후원 메시지입니다.
와, 뭐야, 좀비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요? 아!
아, 농손실 올라 그래요. 이제 열릴 때 됐잖아요. 빨리 열어주세요. 5일장 열릴 때 됐잖아요. 농손실 쩐다. 다 팔았다. 강화. 성공. 오케이. 한 번만 더. 아! 아! 뭐야. 강화석이 왜 나왔지? 강화석 있으니까 강화하러 갔다 옵시다. 아이! 어? 예? 강화에 실패하여 무기가 파괴됐다고요? 파괴도 돼? 아씨, 호미가 부서지냐. 어머!
보트들을
제 아이템이 사라졌는걸요? 콩 은등급이 삭제됐는데요? 저기요. 깜짝 놀랐네, 진짜. 허수아비 현실에서 밤을 어머!
실례합니다. 친구 넣어드리고 갑니다.
친구요? 자, 좀비를 해결하는 방법! 잡느라 시간 쓰면 농손실 와요. 농손실 오느니, 난 죽음을 택하겠어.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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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배고픔이 풀로 차도 지금 제 배고픔은 풀입니다.
뭐죠 그게?
제발.
뭐 완전 꽉 차 있어요.
강화.
네.
근데 내 가면은
아이, 아, 강화 실패. 강화 제발 성공 좀.
감사합니다.
아, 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난 될 줄 알아.
아니 이거 마을은 안 되고 장터에 있어야 되나 본데요.
아, 왜? 철호미는 파괴되고 강화는 계속 실패하고 3연속 실패는 좀 너무하지 않아요? 뭐 운이 이래.
와,
그
우와!
아니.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길드를 만들었잖아요. 길드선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늘릴 거예요. 그래서 씨앗은 저희가 다 줄 거거든요. 한 청크씩 해서 늘려가지고 한 청크는 콩, 한 청크는 이제 이거 유리온실 있잖아요. 이거 위에 있는 거. 이거 해서 계절작물 해가지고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들어오실 생각이 있으신지 물어보려고 초대드렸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마음 바뀌기 전에 나가야겠다.
확실히 알고.
와.
됐다.
요 사장님.
너와 나의 입을 맞춰 한필규.
아메규.
저 지금 콩이 몇 세트지? 8, 9세트?
진짜요? 저 두 세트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아니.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어머머머.
<gasps> 세상에, 지금 호미로 사람을 치시는 겁니까? 어머 어머.
필규님, 이게 무슨 일이죠?
호미!
아메규.
오 호미!
앙필규씨, 이게 무슨 일이죠?
호미.
<laughs> 호미!
그래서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요. 우리 노예는 복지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받을 겁니다.
일단 눈빛이 죽어가지고 당신은 일단 그 마인크래프트 스킨을 한번 해오는 건 어떠세요?
아니요, 저는 마인크래프트 스킨을 좀 봤는데 전 이 스킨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했습니다.
<laughs>
당신들 그렇게 성형하고 본인 모습이 아니라 이거예요.
지금 본인 모습인가요?
본인 모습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근데 Chzzk 필기 치면 좀 비슷하긴 해요. 이거 수염만 없으면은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옆에 뭐 여기 렉 걸리셨는데요?
동물 소리 나는데요?
이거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아니에요?
어디 뭐, 어디 뭐.
돌고래 없는데.
<laughs> 벨루가다 벨루가.
여기 렉 걸리셨어요.
님들아,
어?
어머, 안녕하세요.
이거 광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켓 얻었는데 나무 곡괭이로 캐러 가도 돼요?
그거
아니, 그 가면
거기 가면 다이아 줘요.
다이아 곡괭이 줘요.
줘요. 줄 필요 없어요.
가면은?
네.
네.
근데 그거 진짠지 가짠지
그냥 줘요.
네.
제가 잠깐 판별해 드릴 테니까 거래 한번 받아보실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 목소리 되게 좋으셔. 나도 똑같이 따라하고 싶어.
잘 자요 한번 해주세요. 잘 자요.
잘 자요.
어?
와!
그리고 나고.
어디 가요?
모르겠어요. 철호미, 제발. 제발 깨지지만 마라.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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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깨져라, 깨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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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지 마라, 깨지지 마라.
저기요. 저기요, 깨져라요? 아, 그런 거죠? 제발 3강 성공. 제발. 아!